본격적으로 사울의 이름이 등장하기를 시작합니다. 1절 상반절 말씀, 1절 상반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여기까지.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하는 그 일에 대해 마땅한 것으로, 조금 더 안타깝거나 조금 더 무섭게 생각하거나 그런 마음 들지 않고 이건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이런 생각을 가졌다는 것이고요. 3절 시작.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더라. 여러분, 지금 1절과 3절 말씀을 보니까 교회 핍박에 앞장을 섰던 인물이 사울인 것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사울이 후에 바울이 돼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린 우리 기독교 복음의 거의 이렇게 표현할게요. 거의 이렇게 표현할게요. 선구자와 같은 그러한 일을 감당했지만, 지금 기독교 복음에 들여지기 이전의 사울은 기독교의 복음을 박멸하는 일에, 예수를 핍박하는 일에 크게 앞장선 인물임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울이 어떤 인물입니까? 사울은요, 상당히 교양이 있었던 사람이고요, 지혜가 있던 사람이고요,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사려 깊은 인물이었습니다. 인격과 이 수준에 있어서 상당히 높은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 당시에 최고의 학문을 공부한 가말리엘 문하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이면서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그러한 인물입니다. 정말 좋은 배경을 가진, 좋은 지위에 있었던, 부족한 것이 없었던, 인격도 그렇고요, 지식도 그렇고요, 삶의 배경도 그렇고요, 환경도 그렇고요, 정말 최고의 인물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울은요, 스데반을 피 흘리게 하는 일에 앞장을 섰던 인물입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할 때 7장 말씀을 보니까 그 역사의 현장이 있었고요, 사람들이 스데반에게 자유롭게 돌을 던지기 위해서 이 옷이 거치장스러우니까 자기들이 입고 있던 옷을 벗어던지고 돌을 던집니다. 이때 옷을 던질 때에 사울의 발 앞에 떨어질 정도로 스데반이 돌에 맞는 그 지근거리에 있었던 인물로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간의 지혜, 인간의 재능, 인간의 능력이 하나님께 바르게 바쳐지지 못하면 악한 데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사탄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이 가문이 나빴습니까? 사울이 지식이 부족했습니까? 사울이 신앙심이 부족했습니까? 사울의 인격이 부족했었습니까? 그의 모든 것이 보통 사람 이상의 수준 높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흉측한 일에 가담을 합니다. 이 같은 일은요, 인류 역사상 우리가 얼마든지 살펴볼 수 있는 일입니다. 굉장히 학문이 있는 사람인데, 굉장히 지식이 있는 사람인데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일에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악한 일에 빠진다는 겁니다. 보세요. 공산주의를 만든 칼 막스가 지식이 부족했습니까? 신은 죽었다고 외쳤던 니체가 머리가 나빴습니까? 최고의 학문을 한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나쁜 영향을 끼친 인물입니다. 우리가 큰 인물들 이야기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쉽게 얘기합니다. 사기꾼 머리 좋아야 합니다. 머리 나빠서는요, 사기꾼 할 수 없습니다. 깡패 힘이 세어야 합니다. 용기 있고 패기 있어야 깡패짓도 하지요. 용기 없으면요, 깡패짓 못합니다. 힘 있고 용기 있고 패기 있는데 나쁘게 쓰면 깡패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선한 일에, 의로운 일에, 좋은 일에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자녀가 어떤 달란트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인류 공영의 선한 일에, 올바른 일에, 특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바르게 사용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지혜를 가지고 있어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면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악한 일을 하게 됩니다. 비도덕적인 일을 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남들보다 뛰어난 지혜, 남들보다 뛰어난 능력, 남들보다 뛰어난 명석함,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잘 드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7장 58절 보면 사울이 돌을 던지는 일에 직접 가담했다고 말씀하진 않습니다. 그냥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그 현장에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람들이 돌을 던질 때 옷 입은 것이 거치장스러우니까 그 옷을 벗어 던졌는데 그게 사울의 발 앞에 떨어졌다는 겁니다. 사울이 직접 돌 들지 않았습니다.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사울 직접 돌 던지지 않았습니다. 악한 일에 직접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런 사울이 8장에 넘어오면서 기독교를 박해하는 일에 적극 가담을 합니다. 어느 정도로 가담을 합니까? 그 현상을 보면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마땅히 여기는 그런 마음 갖고 3절에 가보니까 이제 구석구석 찾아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들인 일에 그가 앞장을 섭니다. 소망하기는 원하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지체가 로마서 6장 13절의 말씀과 같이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잘 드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자, 로마서 6장 13절 제가 읽겠습니다. 또한 너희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면 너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진 삶의 경험, 나의 모든 것들, 나의 재능, 나의 달란트, 나의 힘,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잘 드려서 선한 일에, 옳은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 일에 여러분 헌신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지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째 하나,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됩니다. 모양이라도 버려야 됩니다. 악한 일이 벌어지는 자리에 함께하지 마십시오. 악한 사람들과 불의한 사람들과 짝하지 마십시오. 사울이 왜 저렇게 되는 겁니까?
스데반이 돌에 맞는 그 자리에, 악한 일이 벌어지는 그 자리에, 사탄이 역사하는 그 자리에 함께했던 그것이 결국에 그를 악한 일에 가담하는 자 되게 했다는 겁니다. 좋은 사람과 짝하십시오. 선한 말을 하는 사람과 짝하십시오. 선한 생각을 하는 사람과 짝하십시오. 교회를 부흥시키고 교회를 발전시키고 교회를 세우는 그 일에 힘쓰는 사람과 신앙의 동지가 되십시오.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시비하고 다투고 공격하고 부정적 생각을 하는 사람과 짝을 하게 되면 여러분, 나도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주지 말고, 쭉 내려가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의의 병기 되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불의한 자와 함께하지 마십시오. 악한 자리에 함께하지 마십시오. 선한 일이 있는 자리에 함께하십시오. 성령의 사람과 함께하십시오. 긍정적인 사람과 함께하십시오. 긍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선한 일에 헌신하는 사람이 됩니다. 교회를 세우는 일에 충성하는 사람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늘 함께하는가? 내가 어떤 사람과 늘 함께하는가? 우리 옛말에 흘러내려오는 말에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여러분, 어느 누구를 짝하냐에 따라서 그저 물건 사는데 쇼핑하는데 즐겨 쫓아다니고 산 쫓아다니고 골프 쫓아다니고 그런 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말하는 의미를 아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과 짝하냐에 따라서 내 하는 일이 달라지는 겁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됐을까? 사울이 왜 이렇게 됐을까? 선한 일에 함께하지 못했기, 선한 사람과 함께 선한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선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잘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되는가? 두 번째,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간섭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영감에 민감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성령 충만하고 영감에 민감한 사람 되기 위하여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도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령을 채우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에 가득해야, 여러분, 성령의 감동도 내 심령 안에 말씀이 가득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이고 성령의 감동을 내가 예민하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말씀이 채워져 있지 않으면 주의 음성 듣지 못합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지 못합니다. 주의 음성 어떻게 듣는 겁니까?
잠을 자다가 벼락 같은 소리 듣는 것 아닙니다. 주의 음성 어떻게 듣습니까? 기도하다가 하늘의 소리가 천지가 떠나가듯이 귀에 들리는 것 아닙니다. 그렇게 음성 듣는 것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가득 채워두면, 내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내 심령에 채워두면, 여러분, 어느 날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있는 말씀이 기억나게 하고 생각나게 하고, 그러면서 주의 음성, 주의 말씀 듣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내 몸, 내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잘 드릴 수 있는가? 여러분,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성령의 인도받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 마음속에 말씀을 채워야 됩니다. 우리 성민교회 말씀 묵상하는 교회입니다. 늘 말씀을 심령에 채워두십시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심령에 담기를 소원하셔서 독경 생활에 힘쓰십시오. 성령님이 우리 마음의 말씀을 생각나게 함으로. 두 번째, 내가 어떻게 성령의 감동을 받는가? 첫째, 말씀을 심령에 채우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겁니다. 깊이 묵상하는 겁니다. 깊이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나누는 겁니다. 그리할 때 주께서 세미한 소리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어 깨달아 알아지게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결론 짓습니다. 소망하기는, 소원하기는 성민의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나의 속과 나의 겉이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의로운 일을 위하여, 인류의 공영을 위하여 좋은 일에 잘 바쳐지고 잘 드려지고 사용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만에 하나라도 나의 지체가 내 것이 악한 일에, 옳지 않은 일에 섞이거나 가담되거나 그런 일에 쓰여지지 않도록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소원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선한 사람들과 선한 일에 함께 하십시오. 불의한 자들과 악한 일이 벌어지는 일에 구경도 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얘기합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긍정적인 사람을 함께하고 선한 사람과 함께하기를 늘 소원하시고요. 두 번째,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기 위해서 기도에 힘쓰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심령에 채우는 일에 힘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